기름과 포도주를 가진 사람, 진정한 믿음은 길가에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분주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어 우리 삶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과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여전히 우리 영혼에 깊은 울림을 주는 한 편의 이야기를 통해 믿음의 본질은 무엇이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고요한 마음으로 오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와 닿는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이 작은 행동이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통로가 되어 이 말씀이 더욱 필요한 이들에게 흘러가게 하는 귀한 섬김이 될 것입니다. 당신과 당신의 가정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이제 이야기의 문을 엽니다. 어느 아름다운 주일 아침, 예배당은 주님을 향한 찬양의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모두가 한 목소리로 노래하며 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을 경배하고 있었습니다. 오라, 다 함께 우리 왕께 경배하자. 와서 그 발 앞에 엎드리자. 주께서 위대한 일을 행하셨네. 우리 구원자가 행하신 일을 보라. 그 사랑이 어떻게 모든 것을 이기는지. 주께서 위대한 일을 행하셨네. 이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행하신 위대한 일들을 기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하늘의 영웅이신 주님, 당신은 죽음을 이기셨고 모든 갇힌 자를 자유케 하셨으며 모든 쇠사슬을 끊으셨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주신 자유 안에서 춤추며 다시 살아났습니다. 오, 예수 우리 구원자여, 당신의 이름이 높이 들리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모든 것 위에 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흔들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당신은 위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만 위대한 일을 행하신 분이 아니라 오늘 바로 이 순간에도 여전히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과 새로운 만남을 갖기 위해 그분의 숨결을 느끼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님, 당신의 백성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뻗습니다.
오, 예수님, 우리는 오직 당신을 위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새롭게 임하여 주시고 이 땅에 새로운 생명의 바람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온 하늘이 부활하신 어린 양의 영광을 선포합니다. 그 누가 주님의 아름다우심과 비교할 수 있을까요? 영원히 당신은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이 되실 것입니다. 나는 기쁘게 무릎 꿇고 오직 당신만을 경배합니다. 이러한 경배와 찬양의 시간 속에서 한 선교사님이 우리에게 다가와 조용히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누가복음 10장의 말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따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왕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려주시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율법 전문가 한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일어섰습니다. 참으로 교만한 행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피조물이 창조주를 시험하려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의 질문 자체는 우리 모두가 던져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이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님께서는 되물으셨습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그것을 어떻게 읽느냐? 그가 대답했습니다. 우리 다 함께 그 대답을 마음속 깊이 새겨봅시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알파요 오메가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사랑, 그리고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향해 흘러가는 사랑. 여기서 잠시 멈춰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용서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이웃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죄책감과 수치심에 갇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향해 사랑을 베풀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먼저 하나님의 위대한 은혜 안에서 당신 자신을 위한 용서를 온전히 받아들이십시오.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행동입니다. 희생입니다. 긍휼이며 무조건적인 마음입니다. 인내이며 순종입니다. 사랑은 용서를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은 친밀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아름다우심과 얼굴을 마주하고 마음과 마음으로 연결되는 깊은 교제를 말합니다. 아프리카의 한 선교지에서는 매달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와 세례를 받습니다. 전쟁과 기근이라는 극심한 위기 속에서도 복음의 능력은 놀랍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능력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실에서 시작됩니다. 선교사님과 현지 성도들은 기도실에 모여 무언가를 구하기보다 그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그분의 얼굴을 구합니다. 돈이 필요하지만 돈을 달라고 부르짖지 않습니다. 그저 주님을 경배하고 그분을 기뻐하며 그분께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깊은 임재의 시간을 보낸 뒤 우리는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테러의 위협이 도사리는 위험한 길 위로 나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도실에서 얻은 기름과 포도주를 가지고 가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기름과 성령의 포도주, 즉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서 부어주시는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이 친밀함이 있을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로 가지 말아야 할지를 분별하게 됩니다. 이제 다시 비유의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습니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채로 버려두고 갔습니다. 그때 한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교회의 지도자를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사람을 보고는 길 반대편으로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어쩌면 그는 너무 바빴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현대인들처럼 특히 한국 사회에 쉼없는 빨리빨리 문화 속에서 다음 일정, 중요한 회의, 혹은 거룩해 보이는 종교적 의무 때문에 쓰러져 있는 한 영혼을 지나쳤을지도 모릅니다. 그 다음에는 레위인이 지나갔습니다. 레위인은 성전에서 찬양과 예배를 담당하던 지파입니다. 예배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그 역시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왜 그들은 멈추지 않았을까요? 그들에게는 기름과 포도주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친밀함이 없었기에 눈앞의 고통에 반응할 긍휼의 마음도 그를 도울 능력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눈은 영적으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싱가포르나 서울 같은 화려한 도시에서는 길가에 쓰러져 피 흘리는 사람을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죽어가고 마음이 상처 입고 우울과 절망에 빠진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들은 좋은 옷과 비싼 차, 성공이라는 가면 뒤에 자신의 고통을 숨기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그 가면 뒤에 있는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길 원하십니다. 이때 그 선교사님은 자신의 삶을 바꾼 한 소녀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사역 초기, 가진 것이 거의 없고 스스로도 굶주리던 시절이었습니다. 한 어린 소녀가 그녀에게로 왔습니다. 아이의 눈은 피처럼 붉었고 눈곱에 파리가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배는 영양실조로 불룩했고 온몸은 피부병과 상처투성이었습니다. 찢어진 누더기를 걸친 아이는 말 그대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의 눈을 들여다보는 순간 선교사님은 그 눈 속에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내가 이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니라. 주님의 음성이 심장을 관통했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그저 품에 안았습니다. 아이의 병이 자신에게 옮을 것을 알면서도 그저 아이를 안고 흔들어 주었습니다. 병원에서는 가망이 없으니 포기하라고 말했습니다. 저런 아이들은 세상에 널렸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하지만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다. 이 아이는 살 것이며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 아이를 사랑하고 키우고 이 아이가 만왕의 왕을 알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들은 그 아이를 사랑으로 키웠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이 흐른 지금 피 묻은 누더기를 입고 죽어가던 그 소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녀는 대학을 졸업하고 선생님이 되었으며 한 아이의 어머니가 되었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하나님의 딸로 빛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편견과 무관심의 가리개를 벗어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야기 속에서 모두가 무시하고 지나가던 그 길에 한 사마리아인이 나타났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멸시받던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는 길가에 쓰러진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겼습니다. 그는 하던 길을 멈추고 말에서 내려와 그의 곁으로 갔습니다. 그는 몸을 낮추어 흙먼지 속에 있는 그의 상처를 싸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진 가장 귀한 것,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부었습니다. 기름은 성령님의 치유와 위로를, 포도주는 예수님의 보혈이 주는 생명과 기쁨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깊고 친밀한 교제 속에서만 얻을 수 있는 영적인 자산입니다. 그는 이 영적인 자산이 있었기에 멈출 수 있었고 사랑을 베풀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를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려가 돌보아 주었고 이튿날에는 주막 주인에게 돈을 주며 말했습니다. 이 사람을 돌보아 주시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겠소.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제 우리 모두 눈을 감고 주님 앞에 서봅시다. 주님, 우리에게 기름과 포도주를 부어주소서. 당신과의 친밀한 교제 안으로 우리를 초대하여 주소서. 그래서 우리가 길가에 쓰러진 영혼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사람들의 화려한 가면 뒤에 숨겨진 아픔과 고통을 보게 하소서. 혹시 당신의 삶이 너무 많은 짐으로 무겁게 느껴지십니까? 가족을 위해, 직장을 위해 수많은 책임감 속에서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오늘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주님은 우리에게 일을 그만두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당신의 멍에를 내려놓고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시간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우리 삶의 주도권을 그분께 드릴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올바른 시간, 올바른 장소로 인도하시며 가장 생산적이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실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당신의 부르심에 응답합니다. 우리의 시간과 마음, 우리의 모든 것을 당신께 드립니다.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을 지펴주셔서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하게 하소서. 이제 주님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시고 당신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 얼굴을 당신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나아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기로 결단하는 모든 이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